갑니다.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대기 중.
갑니다.
토끼시다! 와!
난 여기 가봉세.
볼티야, 가자꾸나.
네, 말씀이 명령을 이행할게요.
예, 움직여드리죠.
저는 준비되어 있 갑니다. 가봉세.
저기로, 저기로 가야 돼요? 볼티야, 가자꾸나.
갑니다. 간다고. 네, 말씀해 주세요.
토끼시다!
네, 명령을 이행할게요.
명령만 주십시오.
네, 말씀 명령을 이행할게요.
명령만 주십시오. 갑니다.
네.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난 여기 있네. 가봉세.
토끼시다! 와! 전투는 지휘관을 지킬 거예요.
이번
준비 완료했습니다.
갑니다.
볼티야, 가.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
네, 지 저기로 가야 돼요? 토끼시다! 와!
명령만 주시 갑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 난 여기 있네.
대기 중. 볼티야, 가. 저기로 가야. 볼티야, 가자꾸나. 저기로 가야 돼요?
저는 준비되어 갑니다.
대기 중입니다. 볼티야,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
명령만 주시 갑니다.
난 여기 있네. 가봉세.
대기 중. 볼티야, 가자꾸나.
전 지휘관을 지킬 거예요.
이번 현장
같이 가는 거 좋아요.
난 여기 있네.
토끼시다. 와!
저는 준비되어 있 갑니다.
네, 말 명령을 이행할게요.
명령만 주십시오. 갑니다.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네, 지휘관.
대기 중.
볼티야, 가.
네, 말씀해주세요. 명령을 이행할게요.
난 여기 있네. 가봉세.
갑니다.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대기 중이니라. 볼티야, 가자꾸나. 이.
갑니다. 간다고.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명령만 주십시오. 갑니다.
저기로 가야 돼요? 가봉세.
네, 말씀 명령을 이행할게요.
저는 준비되어 있 갑니다. 간다고.
저기로 가야 돼요? 네, 명령을 이행할게요.
난 여기 있네. 가봉세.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명령을 이행할게요.
예, 움직여드리죠.
명령을 이행할게요.
명령만 주 갑니다.
토끼시다. 와!
예, 움직여드리죠.
대기 중이니라. 볼티야, 가자꾸나. 볼티야, 가자꾸나.
저기로 가야 돼요? 가봉세.
갑니다.
대기 중이니라. 볼티야, 가자꾸나.
갑니다.
갑니다. 간다.
네, 말씀해주세요. 명령을 이행할게요.
예,
토끼시다.
대기 중이니라.
볼티야, 가자꾸나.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네, 지.
저기로 가야 돼요?
갑니다.
볼티야, 가자꾸나.
저기로 가야 돼요?
볼티야, 가자꾸나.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저는 준비되어 갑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명령을 이행할게요. 명령을 이행할게요. 네, 말 명령을 이행할게요.
예, 움직여드리죠.
명령만 주십시오. 갑니다.
토끼시다.
원하시나요?
네, 지휘관.
저기로 가야 돼요?
찾으셨나요? 예, 움직여드리죠.
난 여기 있네. 가분세. 가분세.
갑니다.
네, 말씀해주세요. 명령을 이행할게요.